제트 모타를 달 거야. 그치? 제트 모타는 여기 있고, 제트 속에 들어간 동제트, PVC. 그지? 그래서 총 설치 깊이는 24m. 이 모타가 최고 할 수 있는 능력이 24m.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. 요건 뭐냐면은 요거 맨 밑바닥에 들어가는 거야. 요 구멍으로 물이 들어가는 거지. 이 구멍으로. 그치? 별로 중요한 건 아니야. 자, 그래서 물이 요걸로만 들어오는 거지. 이거 이렇게만 해도 충분해.
이 구멍으로 물이 들어오는 거야?
그렇지. 물이 없어서 못 들어. 없어서. 물이 없어서 못 들어.
음.
충분해. 구멍은 여기 있죠. 구멍은 지금 현재. 그래서 여기로만 물이 들어오는 거야. 여기로만. 그렇지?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면 돼. 자, 이제 제트 가장 깊이 빨 수 있는 뭉치야. 그러니까 재료지, 재료. 근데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지. 왜 굳이 이걸 쓰냐? 10,000원짜리도 있는데. 물도 적은데 수위가 깊어. 그래서 이걸 설치해서 요만큼이라도 나오게 하는 거야, 물이. 끊기지 않고. 그게 목적이야.
음.
그지? 잘 그리겠어? 자, 이제 제트 조립할 거야. 자, 25, 30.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지. 이렇게. 자, 일단 테프론을 <clears throat> 25부터 해볼까? 이렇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다섯. 이 정도 해볼까? 그래서 핸들을 눌러서 조립하는 거야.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겠지, 당연히. 이 정도는.
여기 잡아볼까? 어딜 잡아야 잘 잡았다는 얘기를 듣니? 여기도 아니고. 오케이. 됐지? 그래서 조이면 되지. 테프론을 적절히 감아야 돼. 적절히. 이 정도로. 이렇게 다시 Z 조립하는 거지 이게. 이게 가장 비싼 Z라고 보면 돼. 그러니까 일반 모터는 8m까지만 빨아 올릴 수가 있고, 요거는 24m, 30m까지. 근데 이 모터는 24m. 그래서 24m에 장착을 할 거야. 24m가 두 가닥이니까 총 12개가 들어가는 거지. 6개씩 두 줄로. 12개. 6, 4, 24. 하나에 4m니까. 이렇게 24m에 설치할 거야. 설치해 본 적이 거의 없어. 그냥 보통 20m에 설치하거든. 그럼 왜 24m 설치하느냐? 물이 워낙 없으니까. 조금이라도 더 쓰려고. 어차피 물은 조금 올라올 테고. 이 결과를 보면 알겠지. 새 거라서 렌치가 말이 잘 되네. 렌치가 새 거니까. 구멍 썰은 거 여기다 25보 30을 연결해서 24m까지 올라갈 거야. 됐지? 그럼 됐고. 아무리 쉬운 일이어도 혼자 하면 안 돼. 24m를 넣어본 적은 한 번인가 밖에 없는 것 같아. 됐지? 자기 매듭을 매볼까? 여기 낫겠지 아무래도. 자기 매듭을 매는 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당기면 절대 안 빠지겠지? 그지? 됐지? 빠질 수가 없지 이게. 한 번 더 묶어. 그냥. 저 못 믿으면. 됐지? 됐지? 이렇게 하면 빠질 수가 없지. 이렇게 헐렁. 오케이.
됐어. 그죠? 이렇게 넣을 거야. 모래가 들어가면 안 되지. 자, 뭐 엘보를 꽂아야 돼. 엘보 요렇게 꽂을 거야. 요렇게. 이렇게 이게 자연스럽지 아무래도. 그렇지. 이렇게 돼야 돼. 그다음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제트기 설치가 완료가 되겠지. 14mm만 있으면 되겠는데? 아, 또 있겠지. 엘보가 하나 없나? 일단 실험하는 거니까 일단 실험만 하자.
배그, 배그.